한원집 자리가 명당인데 그 자리보다 더 위에 명당이 있단다. 라고 참어머님께서 말씀해 주셨다. 말씀을 받들어 이기성 원장님은 여러 차례 올라가 보시면서 좋은 길을 발견하시고 그 길을 참어머님께서 한원천운길이라고 지어주셨다. 가본 사람은 알겠지만 한원집에서 효정나무로 이어지는 이 길은 올라가기 엄청 힘들다. 가파른 길이 끊임없이 이어지는데 여러 번 올라가 봐도 익숙해지지 않는다. 그런데 힘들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공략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?
도착. 그리운 사람이 정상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상상하면 된대. 빨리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힘든 것보다 더 커서 올라가는 것이 어렵지 않게 느껴진대. 대단하지 않아? 왜? 잘 상상이 안 돼.
아니. 그리운 사람이 바로 옆에 있으니깐 소용이 없잖아.
뭐예요?
이런 말들을 평생 해주는 내가 되고 싶다.
누구든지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한원집에 와서 차를 마신 후 그 길을 오르면 천운을 타게 될 것이요. 그 천운을 부엉이가 지켜주게 될 것이다. 참어머님 말씀.